2019 대한민국 균형발전박람회 in 전남 순천의 성공 개최를 위한 성공다짐 결의대회가 지난 11일 순천역 광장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결의대회에서는 숙박업과 음식업, 교통종사자, 자원봉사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숙박, 음식, 교통 등 모든 분야에서 손님 맞이를 철저히 준비하는 다짐 결의문 낭독과 성공다짐 카드 퍼포먼스 등이 진행됐습니다. 균형발전 박람회는 전국의 지역혁신 활동가와 분권, 혁신, 포용, 균형발전 등 정책 전문가들이 참여해 국가 균형발전의 비전과 정책을 논의하며 지역발전 성공 사례 공유와 소통을 위한 행사입니다.
순천시는 지자체 최초로 국내 최대의 정책 박람회인 균형발전 박람회를 유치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순천시는 남중권의 작지만 강한 강소도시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혁신적 포용국가를 위한 균형발전을 주제로 한 이번 행사는 전시박람회와 정책박람회, 국민참여박람회 등의 구성으로 오는 25일부터 27일까지 순천만 국가정원 일대에서 다채롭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2019 대한민국 균형발전 박람회의 성공 개최를 통해 순천시가 남해안 남중권 중심도시로 도약해 전국에서 혁신을 선도하는 도시로 거듭나는 계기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복지TV 뉴스 이나현입니다.